안녕하세요. 물박사입니다. 물박사의 주장을 잘 이해하기 위해 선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상식을 깨는 것입니다. 상식을 깨면 건강이 보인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네이버 블로그에 있는 물박사의 건강법에 있는 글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 인생은 상식을 뛰어넘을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산다는 것은 고통의 연속입니다. 그래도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라고 말합니다. 삶은 고통일지라도 고통의 이면에는 행복이 있기 때문에 세상은 살만한 법입니다. 고통을 이해하는 자는 고통의 대가가 행복임을 잘 알기에 고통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에겐 삶의 고통이 곧 행복입니다. 상식을 깰 때만이 고통의 이면을 볼 수 있으며 고통의 이면을 볼 수 있는 자를 지혜를 사랑하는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진정한 철학자입니다. 하지만 행복만을 추구하는 자는 행복의 반대편에 있는 고통을 상상하기조차 싫어합니다. 이들은 고통을 감당할 수 없어 결코 진정한 행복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항상 행복하기만 하다면 행복이 무엇인지 인식이나 할 수 있을까요? 행복과 대비되는 무언가가 없다면 행복을 잘 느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행복만을 꿈꾸는 인생은 항상 행복이 멀기만 합니다. 상식으로 바라보는 고통은 항상 고통일 뿐입니다. 사람들은 아프기 전에는 의사가 자신의 병을 고쳐줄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건강관리를 등한시하거나 의사의 말을 무조건 맹신합니다. 이들에게 의사나 병원을 너무 믿지 마세요 라고 권하면 미친 사람 취급합니다. 하지만 의사가 고칠 수 있는 병이 그리 많지 않다는 것을 병이 생긴 후 많은 돈과 시간을 투자하고서야 알게 됩니다. 건강하고 싶지만 건강하기가 결코 쉽지 않다는 것도 병든 후에야 깨닫는 것입니다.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는 건강의 소중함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의학의 도움으로 병을 고칠 수 없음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들에게 전하는 물박사의 주장이 세상의 상식을 파괴하는 것이지만 그 진위를 잘 파악합니다. 병을 고치기 위해 많은 지식과 정보를 검색하고 배우는 중 나름의 의학적 지식을 습득한 상태에서 철저하게 인체 생리학적으로만 설명하는 물박사의 주장에 논리적 모순을 찾을 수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질병의 고통을 통해 터득하고 쌓은 지혜는 상식을 깰 수 있는 힘이요, 고정관념과 틀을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입니다. 물박사의 주장은 그런 능력을 현실화시키는 작은 불씨와 같습니다. 그래서 질병의 고통으로 얻은 깨달음은 물박사의 주장보다 크고 위대합니다. 산고 끝에 새 생명을 맞이하듯 상식을 깨는 아픔이 있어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완전히 상식을 깨지만 어떤 방법보다 건강해지는 방법은 물박사의 블로그, 책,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워낙 상식을 깨는 주장이 많기 때문에 유튜브 제목도 물박사의 거꾸로 건강티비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한가위 명절에는 가족, 친지, 주위 사람들에게 물박사의 블로그와 책 그리고 유튜브를 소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건강을 찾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단, 상식을 깨는 자는 상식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사이비나 이단자라고 불릴 각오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사이비 이단자라고 여러분을 비난하는 사람들도 언젠가는 여러분의 선물을 값지게 여기게 될 것입니다. 사이비 이단이라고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진정 자아를 찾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존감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자존감 있는 삶을 살아서 이 세상을 행복한 사회로 만들도록 합시다. 오늘도 물박사의 영상을 시청하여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상 물박사였습니다.